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오십이 장, 오백오십이 장을 부릅니다. 다 같이 부릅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 오는 광음을 보람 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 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바쳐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아멘. 이 시간 통성으로 중보기도 드릴 제목은 오늘은 우리 한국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한국 교회가 다시 한번 어, 변화가 오고 개혁이 일어나서 정말 순수한 복음과 성령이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한국교회가 돼서 어, 우리 한국이 변화될 뿐만 아니라 온 세계에 이 마지막 때에 진정한 복음이 전해져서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교회와 성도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 밤도 단잠 주셔서 피곤한 몸 편히 쉬게 해주시고 오늘 새날 이 새벽을 깨워주시고 먼저 하나님 앞에 첫 예배를 드리며 말씀과 성령으로 무장하고 하루를 힘차게 시작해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죄와 멸망 속에서 유일하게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서 복음으로 열어주시고 성령을 부으셔서 주님 오실 때까지 승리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리워 주셨는데 그 복음과 그 성령의 역사가 다시 허물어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고 진정으로 성령께 간구하여 아버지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고 아버지 교회가 개혁되어지고 성도들이 성숙해져서 아버지 이 땅뿐만 아니라 온 세계에 남은 영혼을 구원하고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이 마지막 교회와 성도들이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에 더 깊은 깨달음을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오늘은 잠언 십이 장으로 넘어갑니다. 잠언 십이 장 일 절부터 팔 절입니다. 잠언 십이 장 일 절부터 팔 절 한 절씩 교대로 봉독합니다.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사람이 악으로서 굳게 서지 못하거니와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아니하느니라. 의인의 생각은 정직하여도 악인의 도모는 속임이니라. 악인은 엎드러져서 소멸되려니와 의인의 집은 서 있으리라. 사람은 그 지혜대로 칭찬을 받으려니와 마음이 굽은 자는 멸시를 받으리라. 아멘. 오늘은 세우는 자와 허무는 자, 세우는 자와 허무는 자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우리가 어, 이 도심지를 보면 한쪽은 이제 점점 건축이 잘 이루어져 가고 한쪽은 계속 그 지역이 허물어져 가고, 그러면 사람들이 객관적으로 볼 때 점점 세워지는 도시로 가서 살고 싶고 허물어지는 도시는 떠나고 싶어요. 일반적인 사람들의 판단입니다. 근데 그런 건물뿐만 아니라 우리 사람도 점점 그 개인이 점점 세워져 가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 개인이 인생 살수록 점점 허물어져 가는 걸 느끼는 사람이 있어요. 또 가정도 그렇고, 또 이 사람들이 살아가는 이 공동체, 이웃 공동체도 관계가 점점 세워지는 관계가 있고 점점 허물어지는 관계가 있어요. 이것이 이 잠언에서는 아주 구체적인 그런 그 원리로 우리에게 교훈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잠언을 읽으면 우리의 마음에 그냥 그대로 들어와요. 왜냐하면 경험적인 그러한 격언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깨닫는 순간부터 세워질 수도 있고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그대로 허물어질 수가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자신에 대해서, 또 하나는 가정에 대해서, 또 하나는 이웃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세워지고 허물어지는지 이걸 깨닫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면 자신을 세우는 자와 허무는 자, 이게 뭐가 다르냐. 일 절에 아주 직설적으로 말씀했어요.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그랬어요.
우리 자신을 점점 세워가는 사람 특징과 자신이 점점 무너져가는 사람의 특징이 이렇게 다른데, 훈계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이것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 차이라는 거예요. 이 훈계라는 말이 무사르라고 그러는데, 에, 훈련시킨다, 또 잘못하면 책망한다, 또 징계도 한다, 이런 것이 훈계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계명을 가지고 어, 가르쳐서 바르게 살으라고 이렇게 주는 말을 좋아하는 자, 이 말은 받아들이는 자예요. 아, 저 훈계가 나를 위해서, 나를 세우는, 세우기 위해서 어, 주시는 교훈이구나. 또 때로 내가 그렇게 못 살기 때문에 책망하고 바르게 살으라고 가르쳐 주시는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는 사람은 지식을 좋아한다. 이 말은 지식이 생긴다는 거예요. 여기서 지식이라는 말을 제가 많이 썼는데, 다아트라고 하는 이 단어는 머리로 아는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그것이 우리의 삶에 응용이 되는 지식. 이건 다시 말해서 체험적인 재능을 말하는 거예요. 그만큼 삶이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 지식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 지혜로부터 지식이라는 열매가 맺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어디서부터 오느냐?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진리가, 지혜가 우리를 계속 가르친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절대로 우리가 부족하고 잘못된 것을 깨우쳐 주시고 책망으로 들어오죠. 말씀을 듣다 보면 책망이 올 때가 있잖아요. 그거를 달게 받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은 점점 체험적인 능력이 그의 마음속에 생겨서 변화가 온다는 거예요. 점점 그의 삶이 세워지는 거예요. 반대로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이거는 그런 걸 듣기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나에 대해서 어떤 책망이 온다든지 하면은 그걸 역으로 나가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뭐가 어때서 하고 바로 반발을 해요. 싫어. 이렇게 거절을 한단 말이에요. 이런 사람을 뭐라고 그랬어요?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그랬는데, 이 짐승이라는 말이 뭐냐면은 원어가 바아르라고 그래요. 이거는 야만인이다 그런 뜻이에요. 야만인. 사람은 사람인데 다듬어지지 않은 들판에서 지멋대로 그냥 살아가는 그런 야마, 야만인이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걸 짐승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듬어져 가야, 다듬어져 가야 자신이 진짜 필요한 능력이 생겨서 점점 점점 자기를 세워가는데, 이거를 계속 거역하는 사람은 스스로 야만인이 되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절에는 또 이렇게 말씀해서 선인은 여호와께 은총을 받지만 악을 꾀하는 자는 정죄를 받는다. 우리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은총을 받아야지 하나님께로부터 정죄, 너는 이런 죄 졌고 저런 죄 졌다라고 죄인이 계속 돼버리면 이거는 어, 결과가 뻔한 거예요. 하나님의 은총을 받으면, 사랑을 받으면 사람은 어, 점점 세워지죠. 훌륭해지죠. 그러나 하나님께로부터 뭔가 정죄를 당한다. 이게 우리의 마음속에 죄의식이 생기고 괴롭고 두렵고 편치 않으면 그 사람은 그걸 알면서도 바꿀 생각을 안 하고 계속 살면 점, 점점 개인이 이렇게 허물어져 가는 거예요. 또 삼 절에는 뭐라고 그랬냐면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않는다. 그런데 악으로서는 굳게 서지 못한다. 그러니까 의롭게 살으면 그의 삶이 점점 뿌리가 내려져서 아주 굳건해지는데 악을, 악을 추구하고 살면 그 사람은 뿌리가 없어요. 그냥 쓰러지는 거예요. 굳게 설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너지는, 견고하게 세워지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임기응변으로 사는 사람은 뿌리가 없어요. 그냥 팍팍 넘어지는 거예요. 이처럼 자신을 세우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열고 들으시고 그걸 좋아한다, 받아들이고 나를 변화시켜 나가야 세워가는 지식이 쌓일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가정을 세우는 자와 허무는 자가 있어요. 여기 사 절과 칠 절에 교훈이 나오는데 먼저 사 절에, 사 절에 보면 어진 여인은 지아비의 면류관이다 그랬어요. 그런데 반대로 욕을 끼치는 여인은 지아비의 뼈가 썩음 같게 한다 그랬어요. 이걸 꼭 여인이라고 우리가 어, 그 단정할 필요가 없어요. 예, 성경에 보면 예, 훌륭한 여인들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어질다라고 하는 단어는 이 잠언 삼십일 장에 가보면 현숙하다라고 똑같은 단어가 나와요. 이게 하일이라는 단어인데 근데 조금 번역이 약해요.
이 어질다, 현숙하다라는 말은 우리 동양적인 사상으로 해석을 해가지고 여자를 굉장히 마음씨가 고운 사람, 또 얌전한 사람, 이렇게 풀었어요. 이 어질다라는 거는 <clears throat> 어, 여성다운 그런 의미거든요. 근데 원어 하일은 그게 아니에요. 아주 담력도 있고 재능도 있고 어, 그렇게 능력을 발휘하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잠언 삼십일 장 보시라고. 현숙한 여인 어떤 여잔가. 남편보다도 더 활발해요. 자식도 잘 기르고 뭐 사업도 잘하고 남편도 잘 섬기고 뭐 사람들에게 존경도 받고 이런 여자를 보고 현숙한 여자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왜 단어를 현숙이라고 하냐고. 현숙은 어질 현자에 맑을 숙자야. 어질고 맑기만 해가지고 어떻게 그런 능력 있는 삶이 나와요. 그러니까 해석을 잘못한 거 아니에요. 그 내용은 전부 대담한 여자인데. 사사시대에도 드보라 같은 여자 사사가 나왔잖아요. 여자 선지자들도 여러 대 있고. 그러니까 성경은 남녀를 뭘로 구분하냐면 사람을 생산하는 성의 차이로 구분하지 능력으로 차별을 두지 않습니다. 암수의 그 원리가 자연의 법칙이에요. 모든 짐승 세계도 식물 세계도 암수가 있잖아요. 그와 같이 사람도 암수를 통해서 두 사람이 합해져서 사람을 생산해서 교육해서 하나님 백성을 만드는 아주 중요한 원리가 서로 차이가 있을 뿐이지 그 기능에 사람의 인격은 남녀든지 똑같아요. 능력 똑같고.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 이렇게 동양적인 사상으로 여자를 조용하고 그냥 겸손하고 이렇게만 생각하면 안 된다. 이게 비성경적인 그 해석이란 말이에요. 이게 지아비의 면류관이라는 뜻이 뭐겠어요? 자기 남편을 아주 훌륭한 사람으로 만들어 놓는다는 거예요. 고분고분하고 말만 잘 들어도 어떻게 남편이 훌륭해져요? 그게 잠언 삼십일 장에 그랬잖아요. 남편을 성읍에 높은 사람들과 함께 앉을 수 있게 만들어 놓는다는 그 여자가. 그거는 여자가 그만큼 대단하니까 남자가 그 후광으로 대단한 인물로 존경받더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은 가정을 세우는데 남녀가 필요 없어요. 똑같이 잘 해야지. 근데 반대로 욕을 끼치는 여인, 여기 욕을 끼친다라는 말은 부시라고 그래요, 원어가. 이거는 수치를 자꾸 끼친다는 거예요. 수욕을 자꾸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엉뚱한 짓 하고 아주 사람이 질이 나쁘고 이렇게 해서 그냥 망신살을 떠는 이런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가정이 어떻게 되겠어요? 지아비의 뼈가 썩은 같게 된다. 뼈가 썩는다는 게 이게 가장 치명적인 괴로움과 그리고 상처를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만드는 그 가정이 어떻게 세워지겠어요? 서로 서로가 굉장히 어, 존경심이 생길 정도고 뭔가 서로가 함께 손 맞잡고 일할 때 뭔가가 막 만들어질 수 있는 능력이 같이 있어야지. 계속 한쪽은 세우려고 그러는데 한쪽은 허물려고 그러면 그 가정이 되겠냐. 그래서 칠 절에 그랬어요. 의인의 집은 서 있고 악인은 엎드러져 소멸한다. 그 차이가 하나님께서는 의로우냐 악하냐로 본다 그 말이에요. 사람이 마음이 악하면 자꾸 허무는 짓을 하게 돼 있어요. 사람이 마음이 의로우면 하나님의 진리대로 살고 싶어하는 사람은 자꾸 세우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타협하고 자꾸 악한 쪽으로 나가면 그 의가 쉽지 않다고 해서 자꾸 쉽게 편하게만 살려고 하면 사람의 본능대로 자꾸 나오니까 그게 점점 악해져요. 그런 사람은 스스로 엎어진단 말이에요. 끝으로 세 번째, 오 절과 육 절, 팔 절 보면 이웃을 세우는 자와 허무는 자가 있어요. 누가 이웃을 세워주느냐? 여기 오 절에 그랬어요. 의인의 생각은 정직하다. 그 다음에 육 절에는 그걸 이어서 그 정직한 입은 사람을 구원한다. 이렇게 오 절, 육 절을 이어주고 있어요. 의로운 사람 특징이 뭐냐? 올곧게 사는 거예요. 정직하게, 바르게 살아요. 그런 사람 입으로는 다른 사람을 구원시켜요. 이게 의와 정직과 구원이 그 사람의 열매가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의 주변에는 자꾸 사람들이 살아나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오 절에 악인의 도모는 속임수를 쓰고 그 속임수를 쓰는 말은 육 절에 악한 말이라고 그랬는데 다른 사람을 피 흘리게 한다는 거예요. 엿보고, 엿보고 피 흘리게 한다. 그러니까 자꾸 다른 사람을 자꾸 나쁘게 말하고 다른 사람이 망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근본이 어디서 나오느냐? 의와 악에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의롭게 사는 사람, 행실이 정직하니까 그런 사람은 신뢰감이 있어서 다른 사람에게 계속 전도하면 그 사람이 또 구원받고 이렇게 늘어나는 거예요. 이웃이. 구원받는 사람이 늘어나는 거예요. 근데 악한 사람은 마음이 악하니까 그냥 자기 욕망대로 살고 싶어서 술술술술 거짓말 해가면서 말하다 보면 다른 사람들 뒤엎어버리고 막 그 사람들에게 막 그런 거짓으로 사람을 중상모략하고 피 흘리게 만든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 주변에는 많은 사람이 손해보고 많은 사람이 떠나는 거예요. 이게 점점 그 사람들은 비슷한 사람끼리 모이게 돼 있어요. 끼리끼리. 좋은 사람은 좋은 사람끼리 자꾸 모이고 나쁜 사람들은 나쁜 사람끼리 자꾸 모여요. 그래서 그 이웃 관계를 보면 알아요. 그래서 팔 절에 그 결과가 이렇다는 거예요. 그 사람은 지혜대로 칭찬을 받고 그랬어요. 이게 바로 의인이에요. 의인이 하나님의 지혜대로 살았더니 결국 하나님 앞에도 사람에게도 칭찬이 돌아간다. 그 사람 열매죠. 그런데 이렇게 악인이 도모해서 속이고 그런 말로 다른 사람을 엿봐서 무너뜨리고 어? 망하게 하는 그런 사람의 마음은 굽은 마음이어서 멸시받는다. 자기가 남 망치려다가 자기가 망하는 거예요. 이게 오 절, 육 절, 팔 절에 이웃관계를 이렇게 말씀했어요. 여기 마음이 굽었다라는 게 성경에 지금 계속 나오는데요. 이 마음이 똑바로 펴진 사람, 이게 정직한 거고, 마음이 굽은 사람, 이게 사악한 거예요. 사악. 뭔가 올곧게 살려고 안 하고 뭔가 자꾸 트릭을 쓰려고 하는 사람, 그게 라샤라고 그래요. 이게 마음에서부터 모든 게 출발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 의가 생기고, 의로우면 올곧게 살고, 올곧게 말을 해주면 다른 사람을 전부 구원시키고 세워주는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으면 자기 속에서 나오는 생각, 그게 악한 생각이잖아요. 그 악한 생각을 자꾸 입으로 쏟아내면 다른 사람 중상모략하고 다른 사람 피보게 만들고, 그래야 자기가 마치 이긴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 그렇게 계속 했더니 자기가 멸시당하는, 망하는 결과가 오더라, 그 말이에요. 이처럼 우리는 잘 생각해 봐야 돼요. 나는 뭔가 나 자신과 가정과 다른 사람을 위해서 조금씩 세워가는 삶을 살고 있는지, 아니면 자꾸 뭔가 이렇게 허물고, 허물면서 살고 있지 않는지 잘 자신을 생각해 보면 알아요. 선한 영향력이 나타나는지 악한 영향력이 나타나는지 안단 말이에요.
이걸 잘 생각하고 스스로 변화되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주셔서 우리들로 하여금 정말 우리 인생을 점점 세워갈 수 있어야지, 반대로 허물어져 간다고 하면 그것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서 대실패의 삶이 아닐 수 없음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진리가 우리의 마음에 의를 이루어 주시고 정직하게 살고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좋은 영향력을 주는 말이 되어서 사람들까지, 다른 사람까지 구원해내는 이런 아름다운 열매를 맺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날 새벽을 깨워주시고 하나님 전에서 예배로 영광 돌리며 주님 주시는 진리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새기고 또 오늘도 성령과 함께 하루를 동행할 수 있는 아버지 신령한 은혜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깨달음이 오고